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스타트.
네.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 배경이 어디냐면은 저희 고향 동네에 있는 교회 배경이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가 참 복잡한 게 어느 순간부터 나의 후배인 아이한테 고양이가 저렇게 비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고양이가 왜 비쳤나 이렇게 생각을 한참 하다가 진짜 조심스럽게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야, 니 와 고양이 뭐 요즘에 뭐 나비탕 해먹나? 니 옆에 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 내가 이랬더니만 나비탕은 안 먹는데 왜 그러세요, 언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나랑 교회 다닐 때 친구였어요. 이 교회 뒤로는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무당집이 엄청 많습니다. 그 무당집들 사이에 이제 이 친구 집이 있었었거든요. 그래갖고 너 집에 가보자. 뭐 너 집 고양이 새끼 낳는데 뭐 다 뭐 어떻게 굶어 죽었나. 와 이래 고양이가 있노 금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한번 가봐요. 뭐 맨날 뭐 이상한 거 본다고 그렇게 하고 다니니까 전도사님이 싫어하지 뭐 이런 말을 한창 할 때였어요. 그러니까 무당이 되기 전 이야기죠. 그래서 그래 뭐 같이 가보자 하면서 이렇게 갔는데 유독히 그 고양이들이 많은 동네가 있어요. 좀 집이 노후되고 또 약간의 산동네면서 그런 곳이었는데 그 무당집 앞에 지나가면은 그 특유의 그 향냄새가 있잖아요. 그 향냄새가 진짜 동네 전체가 진짜 향냄새가 날 정도로 그렇게 진동을 하는데 올라가는 길이 좀 높더라고요. 높아가지고 아니 무슨 동네가 와 이래 높노. 너희 집 가는 거 맞나? 나무 집 가는 거 아이가? 니 뭐 장기 털라고 그러는 거 아니지? 하면서 시답지 않은 농담을 막 하면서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 애가 갑자기 그냥 되게 예민해지더라고요. 예민해지더니만 아 언니 그냥 오늘은 기분이 별로 그냥 그렇다. 그냥 가면 안 되겠냐 이래서 또 제가 성격이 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아니 뭐 니 지금 내랑 장난하나. 뭐 내가 니한테 이런 소리 들으려고 내가 지금 이까지 왔는 줄 아나. 니 이상하대 하니까 제 눈에는 언니가 더 이상해 보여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니다 아니다 니 이거 필시 무슨 분명 무슨 일이 있다. 일단 너희 집에 가보자 하면서 이 친구를 달래듯이도 아니고 뭐라 하듯이도 아니고 그 애매한 그 선상에서 얘기를 하면서 그 친구 집으로 갔어요. 갔는데 조그만하게 마당이 있고 그 뒤로는 방이 두 칸 있고 옆에는 야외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그 뒤편으로 넘어가면 씻는 곳이 있고 옛날 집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를 딱 들어갔는데 얘가 겉에 이제 자켓을 딱 벗으면서 비릿비릿한 피 냄새도 아니고 하여튼 물 냄새도 아니고 그 애매하게 섞인 냄새가 훅 하고 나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혹시 그날이니? 하니까 그런 거 아니라고 짜증나게 그런 거 왜 묻냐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니는 임마 언니한테 니 그게 뭔 말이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런 거 신뢰되는 거 모르냐면서 이래서 야 임마 여자끼리 이 새끼 안 하면서 괜찮다 괜찮다 뭔데 왜 짜증내는데 이러니까 아 집도 뭐 후진대에 살고 이러니까 짜증이 나죠 하면서 이래서 야야 우리 집도 그런다 우리 집은 담 밑에 있다 하면서 그런 얘기를 막 하면서 그 친구가 옷을 갈아입더라고요. 근데 옷을 하나하나씩 벗을 때마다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옷을 하나를 딱 벗었을 때 그 이상한 피랑 물이 섞인 그 비린내가 나고 두 번째 거를 딱 벗었을 때는 누린 냄새인데 누린데 되게 딥해요. 딥한 누린 냄새가 막 나요. 그래서 아닌데 니 뭐 안 씻고 댕기나 이 희한한 냄새 난다면서 그러니까 뒤에 씻는 데 있다고요. 우리 집에 씻는 데 없는 거 아니라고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씻는 데 가보자. 니 샴푸 못 쓰는데 사람한테서 이런 냄새가 날 게 아닌데 가자 가자 이러니까 가가지고 딱 보여주던 게 이제 엘라스 B 그 샴푸더라고요. 그래서 니 머리 냄새 맡아보자고 내 머리 냄새를 딱 맡았는데 그 머리 안 감으면은 이 정수리 똥내 같은 거 <laughs> 나잖아요. 그래갖고 야 근데 니 머리 언제 감았는데 니 지금 기름에 절은 정수리 똥내 난다면서 일단 니 씻고 오라면서 이래가지고 알겠다면서 씻고 나오더라고요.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니가 지금 씻고 나왔는데 니 샴푸 냄새 하나도 안 난다. 니 좀 이상하다 이러니까 얼굴이 싹 변해요. 그러니까 이게 투영이 된다고 해야 되나? 싹 변하는데 그냥 귀가 싹 나오면서 얼굴이 얼룩덜룩 얼룩덜룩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진짜 날카로운 그 친구 목소리가 저 목소리랑 거의 비슷해요. 날카롭지가 못해요. 그냥 곰 같은 그런 목소리인데 엄청 날카롭게 변하더니만 씻고 나왔는데도 왜 자꾸 지랄해요 하면서 이러더라고. 그래서 이게 미친나 할 말 못할 말 뭐 구분 뭐 하나 가려서 안 하나 이러니까 아 가려서 하고 있잖아요 하면서 짜증 섞인 성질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이상하고 하니까 그 당시에 제가 그 되게 좀 좋아했었던 그리고 좀 많은 얘기를 나눴었던 전도사님이 한 분 계셨었거든요. 그 전도사님은 제가 무언가를 보는 거를 알아요. 그래가지고 그 전도사님한테 같이 가보자. 왜냐면은 그때는 뭐 무당이고 뭐고 뭐 다 필요 없었으니까 전도사님한테 가보자 이러니까 전도사님이 그때 바나나 껍데기가 천사라 그랬다면서요. 뭐 그런 걸 어떻게 믿어요? 이러더라고요. 분명히 같이 교회를 다니는 아이였고 찬양팀도 같이 했었는데 그쯤 되니까 뭔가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막 그러고 있는데 이 친구가 너무 흥분을 한 상태에서 크게 말을 하다 보니까 옆에 옆에 집에 있던 이제 무당이 한 분이 딱 나오더니만 그냥 딱 보더니만 기분 나쁜 뭔가를 관찰하는 듯한 그런 눈빛으로 이렇게 쳐다보다가 그냥 담배 하나 딱 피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네 요즘에 조금 이상하다. 이상한데 네가 이상한 거를 혹시 모르겠나? 뭐 가위나 뭐 이런 거 안 눌리나? 보통 그런 거 있다고 하면 가위 눌리고 막 이러던데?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다 보니까 자기 방 앞에서 고양이가 그렇게 울더래요. 고양이가 우는데 이게 새끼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렸다가 엥, 이웅 이러다가 갑자기 그 어미 고양이들 이제 발정 나면 나는 소리, 그게 날카로운 소리로 바뀌었다가 그게 막 해가지고 잠을 며칠 못 자고 나서 그냥 되게 못 잤으니까 예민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니 네가 생각을 해봐라. 이상하지 않나. 니 지금 하는 거 정상 아니다. 니 예의 바르잖아. 이러니까 그죠. 예의 바르죠. 뭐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이게 또 싹 자기 얼굴로 변해요. 그래가지고 일단 우리 이거 조금 그쪽 문제인 것 같은데 전도사님한테 뭐 기도를 해달라고 하던지 따로 한번 방법을 한번 논의를 해보자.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가 예민하냐고 이상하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너 지금 참 이상하다. 니 약간 정신 나간 것 같다. 뭐 미친 것 같다. 이러니까 언니 왜 그렇게 기분 나쁘게 얘기하냐고. 아 기분 나빠서 또 난 못 가겠다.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니 지금 이래 있으면은 니 아무것도 안 돼 하면서 끌고 교회로 갔어요. 걔네 집에서 교회까지 걸어서 한 8분, 9분 한 애매한 그 시간인데 내려오면서 고양이들이 그렇게 울더라고요. 근데 그 하악질이라고 하나? 그런 거를 하는 고양이들이 있고 안 하는 고양이 그냥 야옹하고 우는 고양이들이 있고 이렇더라고. 그래서 일단 이건 니네 동네 너무 시끄럽다. 네가 스트레스 받을 만하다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막 이래갖고 내려와갖고 전도사님을 찾으려고 갔는데 이제 그 교회마다 새신자실이라고 거기에 전도사님이 거의 항상 상주를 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있나 없나 하고 거기 들어가면서 전도사님 뭐 우리가 왔어요 뭐 이러고 들어가는데 전도사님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전도사님 없다. 뭐 밑에 뭐 유치부 지하실에 계신가 보다 하고 지하실로 또 갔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지하실로 내려가는 그 과정이 또 되게 웃기더라고요. 이 애가 아, 나 지하실이 그냥 좀 무섭다. 그냥 어두침침하고 컴컴하다. 이래서 야, 아니 지하실이라 그래도 불 다 꺼도 거기 십자가는 불 켜져 있지 않냐. 그 항상 그 불 켜져 있는데 무슨 소리 하노? 하면서 니 뭐 언제는 뭐 여기서 숨바꼭질 안 했나? 하면서 이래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는데 그 순간 저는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 그림에 이제 보시면은 눈이 초록색이잖아요. 그 초록색인데 그 왜 눈이 초록색이냐. 내려갈 때 그냥 잠깐 요렇게 딱 돌아봤는데 순간적으로 초록색이 탁 됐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인 것 같은데 하면서 또 내려갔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올라오고 이제 예배당이 이제 본당이 있고 이제 뭐 무슨 당 무슨 당 이래 있잖아요. 근데 본당에 가니까 뭐 전도사님 그 밑에 뭐 청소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래 왜 왔노? 뭐 어째 뭐 밥은 먹었나? 뭐 시간이 이런데 뭐 오늘 교회 오는 날도 아닌데 뭐가 어떻고 저떻고 막 이래가지고 그냥 다짜고짜 전도사님 손을 딱 잡고 그 영아실로 데리고 가갖고 아니 지금 자가 조금 이상하다. 전도사님 나 이상한 거 보는 거 알죠? 근데 자가 자꾸 자꾸 고양이로 변한다. 이러니까 그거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하고 되게 안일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잘못 본 거는 아닌데 쟤 아까 전에 눈도 빛났다. 이러니까 눈이 빛났냐면서 그 대목에서 조금 관심을 가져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빛났고 내가 쟤를 데리고 오고 전도사님이 새신자실에 없어가지고 그 유치부 거기 밑에 갔다가 올라오는데 그때 눈이 빛나더라. 이러니까 내가 쟤를 데리고 기도를 해보고 해야 되겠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를 같이 그 영아실에 전도사님하고 이렇게 내비두고 이제 저는 할 일도 없고 집에 가도 할 것도 없고 함께네 바깥에서 그냥 앉아갖고 기다렸어요. 이러다 보니까 한 2시간이 지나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나오는데 애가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되게 많이 울었나 봐요. 나 전도사님하고 속 답답해서 얘기 못하겠다고. 언니 그냥 나 집에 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고 그냥 좀 데려다 달라고. 아까 전에 가봤으니까 우리 집 알 거 아니냐면서 이러면서 울면서 나와요. 그러면서 뒤에서 전도사님이 나오면서 이거는 그쪽 일이 맞는 것 같은데 우리 교회에서는 손 쓸 수가 없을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우리 동네에서는 제일 큰 교회예요. 근데 그러면서 그래 니 일단 집에 가자. 이제 어둑어둑해져갖고 밤이 다 돼가지고 이제 가로등 이렇게 불 딱 켜질 때였는데 올라가면서 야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이랑 니 뭔 얘기했노? 이러니까 전도사님이 계속 기도를 해주는데 뭐 이 사탄 마귀야 나가라 나가라 그 소리를 계속 계속 하더래요. 무한 반복으로 하더래요. 근데 전도사님이 되게 듣기 싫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갑자기 전도사님 목소리로 얘기하다가 무슨 저쪽에 좀 친하게 지내는 그 권사님 한 분 계신데 그 권사님 목소리도 그냥 들렸다가 이러더래요. 그래서 아, 뭐 얘기할 거면은 한 명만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눈을 감고 기도를 하고 있었으니까 여러 명이 얘기를 했는 줄 알았나 봐요, 얘는. 그러면서 아 너무 답답하다고 하다가 눈을 떠야 되는데 눈은 못 뜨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계속 감고 우니까 이제 눈물을 계속 계속 닦으니까 눈이 부어버린 거라고. 그래갖고 교회 나오니까 찬바람 쐬니까 눈 좀 뜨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걔네 집에 올라가는데 아까 전에 그 담배 피고 있었던 무당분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분이 남자분인데 골목길 올라오는 데에서 그냥 요렇게 내려다보고 계속 담배를 피더라고요. 그러면서 눈은 심각한데 입은 살짝 미소 짓는, 아니 올랑말랑 입꼬리만 올라가는? 진짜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래도 얘랑 나는 여학생이니까 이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래 일단은 가자, 집으로 가자 이러고 가는데 순간적으로 그 피랑 물 섞인 비린내 난다 그랬잖아요. 그 냄새가 그냥 바람결에 그냥 슥 타고 콧구멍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 뭔가 촉이 팍 하고 왔던 것 같아요. 그냥 아, 저 X가 범인이구나. 그냥 다짜고짜. 그러고 그 친구를 이제 집에 보내고 모르겠어요. 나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무당집을 염탐을 하려고 요렇게 고개를 대문 위에 조금 공간이 있잖아요, 보통. 그 공간으로 그 얼굴을 싹 들이밀고 눈으로 안을 탁 봤는데 그 냄새 때문에 진짜 저도 모르게 욕을 했어요. 아, 냄새 못 갔네 하면서 막 이렇게 보다가 몰라 너무 소리를 크게 질렀는지 문이 도로로록 하면서 이제 미닫이 문이 열리더라고요. 거기서 턱 치켜들고 눈 아래로 내리깔아서 요렇게 보는 표정. 그러면서 이제 무슨 일이냐요. 그래서 아까 그 옆집에서 봤는데 아저씨 담배 피는 거 봤다고. 근데 그냥 아저씨 여기 점집이니까 그냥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서 그냥 왔는데요. 이랬어요, 그냥. <laughs> 근데 그 얘기가 너무 술술술술 나온 거예요. 돈도 없는데. 나에게는 한 5만 원, 6만 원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게 5만 원이 날아가게 될 그 생각을 못하고 그냥 얘기를 질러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래 들어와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갖고 그래 이름이 뭐고 해서 그 명찰이 있으니까 이름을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하면서 무슨 뭐에 무슨 뭐다 하면서 뜻을 바꿔서 얘기를 하고 생년월일도 이상하게 불러줬어요. 그랬는데 그 고양이 뭐 탁탁탁탁 긁는 소리 혹시 아세요? 툭툭툭 긁는 소리가 나가지고 그냥 귀는 뒤로 가 있고 앞에 사람은 마주 보고 있고 뭐 막 뭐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를 하면서 하는데 계속 그 냄새가 어디서 나나 어디서 나나 이거를 막 찾고 있는데 분명히 바깥에서는 났는데 안에서는 좀 덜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모르게 했는 행동인데 왜 무슨 냄새 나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았는데 계속 이러니까 얘기를 해봐라 이러면서 눈을 빤하게 보면서 아 니도 뭐 보는구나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봅니다. 저도 보는데 그거는 뭐 보는 거는 뭐 다 무시하고 사는 거고 앞으로 나 어떻게 되는지 그 당시에 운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저 운동하면은 뭐 이쪽으로 성공을 좀 할란지 어쩔란지 그것 때문에도 궁금하고 우리 엄마 이쪽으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런 데 좀 보러 댕긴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뭐가 또 그것 때문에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 맡았던 그 냄새를 계속 냄새를 찾아다니고 그 시원님 그런 느낌 아시잖아요. 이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라던가 여러 사람이 있을 때 갑자기 나는 그런 소리는 머릿속에 공간이 다 그려져서 대충 어디서 난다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당연하죠. 네.
그런, 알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냄새랑 같이 이렇게 찾고 있는데 바깥에서 이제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때 화경처럼 봤던 게 고양이로 이제 고독 같은 거를 한 거예요. 양밥을 했는 거죠. 근데 하필이면은 이 친구가 이제 옆에 옆에 집이니까 또 아는 집이고 하다 보니까 그 뭐 심부름 갖다 주면서 그걸 발로 찼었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고양이한테 씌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아저씨한테 방금 나 이상한 거 봤는데 바깥에 무슨 조그만한 단지에 뭐 이상한 게 있더라. 근데 이게 뭐냐? 그런 걸 봤는데 왜 그런 거를 왜 보냐? 이러니까 그거는 네가 촉이 좋고 눈으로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왜 하필이면 그게 왜 옆에 옆에 집에 걔한테 가 있는지 나는 모르겠어요. 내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어, 어, 말 똑똑하게 잘하네. 왜 그랬는지 네가 알아보면 되지. 뭐 이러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갖고 어? 내가 받는 거는 이거고 자는 저러고 근데 연관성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난 그거를 그냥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사실 왔다. 이러니까 나 그럴 줄 알았다면서 말을 바꾸더라고요. 그래갖고 얘기를 해준 게 자기가 뭐 이런 고양이 천도제처럼 이런 거를 지내주려고 이제 고양이들을 모으고 있었다라면서 개소리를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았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천도를 못하기 때문에 차에 깔린 거는 뭐 팔만 성하면 팔만 갖다 놓고 이래가지고 소금에 절였다. 결국에는 고양이 가지고 연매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랬는데 제가 그거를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단지를 치우겠다 하고 이틀인가 3일 뒤부터 그 친구가 괜찮아졌다. 뭐 그랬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동생은 어떻게 됐어요?
그 동생은 그 2, 3일 후에 그 집에 갔다 와서 2, 3일 후에부터 그냥 괜찮아져서 그냥 일상생활 잘 했습니다.
음, 그러면 그 한마디로 정리를 좀 해주면 그 무당이 범인이었던 거 맞아?
그죠. 그 무당이 뭘 하려고 그거를 했냐면은 지금 무당의 입장에서 무당의 시선에서 약간 풀이를 해보자면은 그걸로 되게 양밥을 하고 싶었는데 그 양밥 재료를 모으다가 이 친구가 양밥 재료를 쏟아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고양이들이 살려고 그 친구한테 붙었던 거고
어, 아, 이제 이해했어. 오.
그래서 그 무당이 쳐다봤었던 이유가 제가 이거를 잠깐 정리를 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쳐다봤었던 이유가 아, 이런 정도 이만큼을 모으면은 사람이 저렇게 변하는구나를 보면서 약간 데이터를 쌓았던 게 아닌가.
아, 약간 좀 그 연구실에 있는 과학자 같은 느낌이네. 좀 사이비 과학자.